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냥 지진이 아니라 폭탄이 터지는 굉음이 들렸다. 근데 물론 지진이 일어날 때 그 굉음이 들릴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게 그냥 지진의 그런 굉음이 아니라 폭탄이 터지는 굉음이 들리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제가 요것들을 좀 찾아보면서 왜 요거를 여러분과 나누냐면 요 이야기가 지금 구체적으로 세상에서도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어요. 왜 이슈가 되고 있냐면 그 2025년 7월이죠. 올해 7월에 일본에서 대지진이 일어난다고 하는 뉴스 아마 여러분이 보신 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계속 뉴스가 나오잖아요. 근데 왜 사람들이 그렇게 호들갑을 떠냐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을 과학자들도 말하지만 그 다음 장면에 보니까 그거를 일본에서 예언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예언을 했는데 7월에 일어난다고 했던 사람이 일본 만화가예요. 근데 어떤 만화가냐면 일본에서 앞으로 일어날 15가지의 일에 대해서 예언을 한 소설을 써서 뜬 그 만화가입니다. 이 만화가가 처음엔 무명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일어난 일들이 지금 미래 말고 과거에 일어났던 일은 다 정확하게 맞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정확하게 맞았냐면 여기 보니까 2011년에 동일본 대지진, 어마어마한 지진이었죠. 이 지진이 일어난 것도 정확하게 그 책에 적혀 있고 그것이 그 시간에 맞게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일본 과학자들도 2025년에 일본이 위험하다고 말하지만 사람들이 호들갑을 떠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거를 다 맞힌 예언가가 이 예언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게 결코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거는 앞으로 일어나는 지진과 재난 있잖아요. 이거는 절대로 우연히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전 3년 반에 일어나는 그 지진을 뭐라고 말하냐? 예수의 세력들이 일으키는 걸 하나님이 허락했다고 성경에 예언했다고 우리가 계속 배웠죠. 그 일들이 실제로 할 수 있는 기술이 완벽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다음 장에 보니까 그냥 제가 음모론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과학자들도 말하는 거예요. 지구 강타한 이상 기후, 영화처럼 기후 조작 가능할까? 기후 조작이 실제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걸 넘어서 실제로 2004년에 인도네시아에서 일어났던 그거를 BBC에서 뭐라고 말하냐? 이건 그냥 자연재해가 아니다. 왜? BBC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자연재해가 아닌 이유가 뭐냐? 미군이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4,000명이 어떻게 했대요? 후퇴했다는 거예요. 미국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어떻게 지진이 일어날 줄 알고 4,000명이 한 명의 인명 피해도 없이 다 그 사이에 그 시간에 바로 나올 수 있느냐. 이거는 절대 우연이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그때 당시에 뭘 얘기하냐면 하프를 얘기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이 하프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실제로 중국도 여러분 아시죠? 이미 AI가 가장 높은 경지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눈도 내릴 수 있어요. 비도 내릴 수 있어요. 번개도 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프와 같은 걸 사용하면 실제로 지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이 7월에 대지진이 일어난다는 만화가, 그 예언가가 그냥 예언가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언가는요 귀신에게 속하던가 아니면 일루미나티의 계획을 폭로하거나 아니면 하나님께 속하거나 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근데 요 만화가가 왜 제가 의심하냐면 만화 다음 장에 보면 표지가 저 표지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여러분 몇십 년 전에 나온 만화가 그린 겁니다. 근데 딱 봐도 전시안이잖아요. 실제로 여기서 나온 일들이 다 일어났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시간 순으로 보면 14번째, 15번째가 남았는데 14번째가 지금 이제 7월에 일어난다는 대지진에 대한 경고입니다. 물론 이게 틀릴 수도 있어요. 일루미나티의 계획이 다 맞지 않은 거 아시죠? 원래 일루미나티가 트럼프를 키우려고 했는데 지금 싸우고 있는 것처럼 성경이 정확한 거지 그들의 계획이 다 맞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여태까지는 이들의 계획이 일본에서 계획했던 계획들이 다 일어났어요. 그리고 저 전시안만 보더라도 실제로 그들이 이번 7월 가운데 어떤 일을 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왜? 예수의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불리해지고 있으니까. 인신제사를 드리면서 재지진을 통해서 사람을 죽이면서 그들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2025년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한 것처럼 지금 일어난 일은 아무 일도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살아갈 시대는 이런 일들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껴질 정도로 어마어마한 일들이 계속 일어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요 충주에서 지진이 일어났을 때 다음 장에 보니까 요게 기사가 다 사라졌어요. 기사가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기사를 보니까 똑같은 날이에요. 그 똑같은 날 새벽에 뭐가 발견됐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여수에서 다이너마이트 폭탄이 발견했어요. 이게 여러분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20개가 발견됐으면 이거 지금 대서특필 돼야 되거든요. 근데 하루 때 다 올라왔다가 다 사라지고 지금 하나만 남아있어요. 여러분 요런 폭탄들이 왜 여기에 있을까? 사람들이 이제 너무 이제 궁금해하고 계속 의심을 갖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실제로 의심을 가질 만합니다. 충주에서 요런 지진이 일어나고 다이너마이트가 왜 발견되느냐? 이 이유 중에 하나가 다음 장에 보는 것처럼 충주가 우리는 모르지만 이미 알고 있던 사람들은 뭐라고 전문가들이 말하냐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인 거예요. 가장 중앙에 있는데 그 중에서 뭐가 중요하냐? 충주에 가장 큰 충주댐이 있습니다. 근데 요 댐이 무너지잖아요. 그럼 4시간 만에 여의도가 다 물에 차기 시작합니다. 그 국회가 완전히 물에 다 차기 시작해서 우리나라 가운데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는 비상사태가 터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충주의 지진이 일어난 것이 이거 우연이 아닌 거 아니냐, 이거에 대해서 진상규명을 해라. 충주댐이 무너지면 우리나라 전체가 지금 침몰 위기에 놓여 있고 더 이상 국회가 일을 할 수 없는데. 근데 여러분 기억하시죠? 우리가 MBC 저번에 나눴던 것처럼 국회가 어떻게 됐어요? 물에 잠겨 있었잖아요, 2020년에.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보기 시작하니까 이거 우연이 아닐 수 있다. 왜? 이것만 보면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한 달 동안 일어난 일을 우리 눈으로 똑똑하게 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딱 보면서 뭐가 맞춰지냐면 저는 그전 사건들까지 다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계속 많이 나눴기 때문에. 다음 장면에 보니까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간첩들이 어디에 몰려 있었냐면 충북에 몰려 있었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아니 간첩들이 서울에 몰려 있거나 뭐 강원도 그쪽에 몰려 있어야지. 아니 충북은 이 우리나라 한중앙인데 간첩이 거기까지 가서 뭔 일을 하나, 이거 중요한 도시도 아닌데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요 일련의 사건들을 보면서 요거를 보니까 왜 충북에 저렇게 수많은 간첩들이 몰려 있었는지가 조금 이해가 되고 맞춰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 요런 일들을 여러분 그냥 일어나는 일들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그 다음 장에 보는 것처럼 요 하나하나를 봤을 때는 다 우연이지만 요 하나하나가 한 달 사이에 계속 일어나고 있고 또 우리나라 지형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 지역에들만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이야기인 거야. 그 다음 장면에서 우리가 주일에 저번 주 주일에 나눴던 것처럼 국회가 물에 잠기는 장면은 2020년부터 이들이 계획하고 있었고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요? 이 토끼가 일루미나티라고 했죠. 올라가면서 고래가 되기 시작하면서 법원을 장악하는, 그래서 법원에서 진짜 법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배에서 법을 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다 막잖아요. 혁명을 일으키고 파란색인 우리나라를 어떻게 해요? 보라색 적화를 시키게 하려고 했던 게 그들의 계획이고 그 계획이 이제 본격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지금 우리